아, 저는 안리오 작가고요. 저는 심벌을 나르는 물고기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물고기에 날개가 달린 건데, 이제 물 밑에 사는 물고기에 깃털이 달리고 이제 날개가 돋아가지고 비늘이 아니라 날개로 덮입니다. 제 주제가 사람들의 생각이랑 커뮤니케이션인데, 생각을 여기저기 전달하고 다녀서 서로 소통을 하고 새로운 생각이 피어나고 그런 것들을 그리고 있어서, 그림은 약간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잉크 드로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하나는 색채 페인팅을 하고 있는데, 주 재료가 잉크하고 혼합 재료예요. 그래서 미디움, 뭐 아크릴, 유화 다 쓰는데, 그 여기에는 아무래도 색채 페인팅을 좀 화려하게, 예, 색을 엄청나게 쓰는 편입니다. 일단 전시 주제는 아직 가제로 잡았는데, <laughs> 예, 그래서 일단은 컬러와 라인이라고 했어요. 근데 전에는 이제 색채 페인팅이랑 잉크 드로잉이 좀 떨어져 있으면 잉크 드로잉에 있는 라인을 색채에 입히고 있거든요. 색깔선으로. 이제 막 하기 시작을 해서 요번 전시에서 그거를 보여드릴 거라 가지고 저는 나름대로 뜻깊고 좀 재밌는 전시가 되지 않을까. 재밌겠다. 아, 제가 카페랑 같이 있는 공간을 좋아해요. 그래서 전에도 카페 같이 있는 갤러리에서 한 적이 있는데, 일단 사람들이 오면은 여기 공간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도 있고 그런 그림을 한 번 더 보거든요. 아, 전에도 드아트 파리아가 기획하는 전시 참여한 적이 있는데, 드아트 파리에서 재밌는 전시를 많이 기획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뜬 걸 보고 일단 신청을 했는데 돼서. <laughs> 아, 저는 일단 여행을 많이 다녔었고요. 이제 여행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그 지역이 그 지역 같기는 해요. 그래서 그런 거보다 이제 그 자체에 익숙하지만 조금씩 다르고 사람들이 앉아있는 그 모습이랑 대화하는 모습이랑 또 제가 대화를 하면서 새로운 그리고 싶은 걸 얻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 뭐 지나가다가 이 공간에서 어떻게 앉아있는 모습을 보면 그 모습에서 딴 게 연상이 되면서, 아니면 서로 대화하는 모습을 보면 저 사람들은 저렇게 생각을 하고 있지 않을까 하면서 그 공간 자체에 대한 아무래도 영감을 많이 받는 편인 것 같아요.
근데 제 그림이 이 나무 재질이랑 잘 어울리는 편이어서 일단 잘 됐다. <laughs> 그거랑 공간이 그 일반 카페보다는 약간 전통적인 면도 삼청동이라서 그런지 포함이 돼 있어서 좀 더 생각할 수 있는 공간이 되니까 사람들이 차 마시면서 그림을 한 번 더 볼 수 있는 느낌이 되겠다 해서 전시 공간으로, 문화 복합 공간으로 계속 이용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어, 좀 지치신 분들? 예, 제가 색채학을 한 이, 삼 년 가르치기도 해서 색깔이 사람들한테 주는 영향을 좀 많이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색을 많이 쓰는 거기도 하고, 제가 아주 어두운 시기도 거쳐서 그땐 그림이 검했어요. 예, 근데 지금은 약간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그림을 보시는 분이 힐링을 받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많이 그리거든요. 그래서 잉크 드로잉 같은 경우에는 제 일상의 상상을 더한 그림을 책이 비행기가 돼서 날아간다든지, 예, 그래서 좀 이렇게 쉬고 싶으신 분들이 와서 잠깐 여유 시간을 가지면서 새로운 이렇게 refreshing이 됐으면 좋겠다. 이 공간, 이 공간은 아무래도 올리브 쪽, 예, 편안한 느낌이 나서 녹색이 약간 치유 느낌도 있고 브라운은 다 차분하게 가라앉혀주는 색깔인데, 전 나무 색깔 보면 나무 색깔 자체보단 그린 쪽이 더 많이 생각나는 편이에요. 예. 천사의 이야기라는 작업이 있는데, 그 제 심벌인 나르는 물고기가 천사들을 이렇게 싣고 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천사가 책을 한 권 들면서 인생을 행복하게 사는 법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줘서 뭐 사자도 있고 코끼리도 있고 막 그런데 그런 애들이 이렇게 인생을 즐기려고 물고기를 타면서 여행을 하고 다니는 건데, 이제 여기도 이제 인생을 즐기려고 그 틈을 즐기려고 오는 데니까 그거랑 여기랑 맞을 것 같고, 색도 제가 약간 치유랑 새로 시작한 느낌을 주려고 전체를 연두를 잡고 시작을 해서 녹색이랑 푸른색이랑 뭐 이런 게 섞여 있어가지고 여기 나무들이랑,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그림이에요. 예. 음. 아, 일단은 끌리는 그림을 처음 보시는 게 좋고, 제가 그림책을 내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그림에 다 스토리들이 이렇게 담겨 있어요. 서로 다른 뭐 물고기가 어떤 매개체인지는 다 비슷하긴 한데 이렇게 스토리들이 다 담겨 있어서 제가 일-, 인스타 일부러 작업 노트를 같이 실어요. 그리고 이 전시를 할 때 그 전시 그림 같이 올리거든요. 일단 그림을 혼자서 보신 다음에 작업 노트를 보고, 아, 작가는 이런 스토리를 담아서 했구나 하면서 이제 두 번 감상하시면 훨씬 재밌지 않으실까. 거기서 처음 알았어요. 근데 브릭이라길래 설마 벽돌인가 했는데 지나가면서 보니까 진짜 벽돌이길래, 아, 그 벽돌이 그 벽돌 맞구나 이러고, 그래서 공사할 때부터 봤으니까 오픈할 때 가서 샀죠. 음.
여기는 좀 더 진짜 머무르는 곳 같은 느낌이고, 근데 여기는 이 층 같은 경우 나무도 일부러 대나무를 <laughs> 심어 놓으신 것 같은데, 그래서 좀 더 자연적인 느낌이고 소담해요. 그러니까 그림은 작가들한테 이제 작가가 하는 말이랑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대화를 그림을 통해서 하신다고 보면 되는데, 제 그림 주제가 약간 사람들의 생각과 커뮤니케이션이다 보니까 거기에 좀 더 관심이 가는지는 몰라도, 작가들은 그리고 그림을 혼자 그리는 것보다 알려줘야지 좀 더 사람들이 많이 보고 커뮤니케이션도 할 수 있고 서로 알아가는 과정이 있을 수 있는 거니까 이런 공간이 많을수록 좋죠. 왜냐하면 작가들은 처음 시작할 때 힘들거든요. 예. 그래서 특히 브릭샌드 같은 경우에 먹으러 오면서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림을 이렇게 작정하고 전시회 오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런 경우엔 그 한계 층, 한계가 있거든요. 그 층이 있으니까. 근데 이런 공간, 복합문화 공간에서 전시를 하면 좀 더 여러 사람들한테 이런 게 있다라는 거를 알아가게 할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으니까 저한테는 이런 공간이 있는 게 굉장히 좋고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여기는 보통 이제 도시 빌딩 한복판에 있는 브릭샌드 지점보다 좀 더 여유를 가지고 공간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시니까 차나 이제 브릭샌드 맛있는 거 한 조각 하시면서 이렇게 여유를 가지고 그림도 좀 감상을 해주시고, 제가 저 같은 경우에는 인스타에 이제 작업 설명도 이렇게 다 돼 있고 나르는 물고기가 뭔지도 설명도 이렇게 곁들여져 있으니까 한 번 더 보실 수 있는 작업을 의도를 알 수 있는 기회도 되실 수 있으니까 브릭샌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맛있는 벽돌 브릭샌드 많이 사랑해 주세요. 좋은 데입니다.